신앙, 경쾌한 문체와 기발한 상상력으로 신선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전 세계의 편의점 인간 신드롬을 일으켰던 무라타 사야카의 신앙이 은행나무 출판사에서 출간되었다. 단편소설 육 편과 에세이 이 편으로 구성된 신앙은 각종 지면에 발표한 글들을 무언가를 깊이 믿는 사람, 믿고 있던 세계의 붕괴라는 큰 줄기로 엮은 작품집이다. 믿는 행위를 우스꽝스러운 것으로 여기고 조롱하는 세태에 대한 의문과 더는 아무것도 믿지 못하게 된 현대인의 운명을 다루는 표제작 신앙을 비롯해 생존율의 모든 삶이 지배되는 디스토피아, 가전제품 코너에서 자신의 클론을 구입해 노동을 전가할 수 있는 사회, 해외 정자은행을 통해 여자친구들끼리 자녀를 계획하는 삶, 인류가 멸망한 지구에서 열리는 전시회 등 현대사회가 직면한 여러 문제를 환기하는 다채로운 이야기가 펼쳐진다. 따분할 틈 없이 경쾌하게 질주하며 고정관념을 깨트리는 전개 속에는 우리가 의심 없이 믿어온 현실을 뒤흔드는 신선한 사유가 담겨있다. 저마다 날카로운 질문을 남기는 이야기들을 한 편씩 거듭하며 충격과 통증을 버텨내면 익숙했던 주변이 균열로 가득 찬 상태였다는 것을 새로운 눈으로 깨닫게 될 것이다.